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크록스 크록밴드 클로그가 여름용 신발계의 필수템이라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거 신어보니 확실히 편안함이 다르긴 하네. 에틸렌비닐아세테이트와 합성고무 소재로 가볍고 발에 착 감기는 느낌. 뒤꿈치 스트랩으로 안정감까지 완벽. 사이즈는 한 치수 up하는 게 딱 맞아서 고민할 필요 없겠어. 물놀이 갈 때도 방수라 관리도 쉽고 슬쩍 보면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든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디다스 알파리스폰스 슬라이드 이 점 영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착용감이 진짜 대박임. 발을 딛는 순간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폭신함을 경험할 수 있어. 디자인은 블랙에 흰색 스트라이프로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림. 특히 물에 강한 소재라 샤워 후에도 미끄럽지 않아 완전 유용함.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랫동안 신어도 변형 없이 그대로야. 이 슬리퍼는 한 번 신으면 다른 건 못 신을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이블팩토리 아동용 EVA 학교 실내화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가볍고 발에 부담이 전혀 없어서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피로감이 적더라고. 특히 동그란 통풍 구멍 덕분에 발이 시원하고 쾌적해서 완전 개이득. EVA 소재로 물에도 강하고 세척이 간편해서 엄마한테 칭찬받을 각임. 디자인도 깔끔해서 학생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사용하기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